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Z폴드6 거치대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홈플래닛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저렴이 Z폴드6 거치대로 막 쓰기 좋고 휴대성 매우 우수합니다. 안정성은 낮을 수 있습니다. 4위는 에이덤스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차량용 Z폴드6 충전 거치대로 내비로 쓰기 좋고 설치 간단하며 안정적으로 거치되어 있습니다. 3위는 JIVA 스탠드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스탠드형 Z폴드6 거치대로 소파나 침대에서 쓰기 좋고 하부 무거워서 안정성 높으며 디자인 미니멀합니다. 2위는 제울즈 침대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침대용 Z플립6 거치대로 설치법 간단하고 각도 조절 자유로우며 튼튼하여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1위는 챌린지 하이브리드 탁상 거치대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Z폴드6 거치대로 크기 대비 안정성 높고 디자인 미니멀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